네, 서영교 의원님, 네, 이제 정리해 주시고요. 그 법원 행정처장님, 찐윤파 들어보셨죠?
예. 뉴스에서 신문에서 잠깐 본 것 같긴 합니다만은 정확한 취지는 제가
취지도 아시죠? 네.
찐이란 말은 알고는 있습니다만은
뭐 찐윤파가 정치권에도 있고요, 검찰에도 있었고요. 네, 친윤에 더 나아가서 아마 최측근을 찐윤이라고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서영교 위원님이 수원지법 3인방 영장 전담 판사가 이 내란 공범이 윤석열, 김건희에 가까울수록 핵심에 다가갈수록 기각이 번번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조태용 그 국정원장은 얼른 구속이 되던데 박성재나 저렇게 최측근으로서 훨씬 내란을 사전에 모의했다고 봐지고 또 사후에 증거인멸에 깊이 가담했다고 봐지는 사람일수록 영장이 기각되는 겁니다. 우리 그거 다 알아맞출 수 있어요. 추경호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법원에도 이 수원 3인방처럼 찐조파가 있다는 거죠. 국민들이 그렇게 의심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꾸 이 배당 사무를 말씀하시고 마치 이것을 공정하게 일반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다, 일반론 가지고 얘기하시는데요. 결과는 이미 불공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제왕적인 대법원장 한 사람이 보직 발령이나 승진 인사나 이런 걸 다 좌지우지 하시잖아요. 거기서 판사들이 내부 독립적인 재판을 안 한다고 국민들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실질적인 사법부 독립이 내부에서부터 침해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 불공정한 절차의 진행에 대해서 그냥 사법부 독립이라고 그것을 헌법상의 최상위 가치로 두는 것이 아니라 헌법상의 최상위 가치는 주권 재민이고 국민 보호입니다. 그러면 그런 가치가 지켜질 수 있도록 입법부는 새롭게 설계할 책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지금 축조심사하고 있는 이 안은 사법부가 고민 끝에 내놓은 설계도인 겁니다. 새로운 설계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법부가, 그리고 아까 뭐 김용민 의원님이 대강 요약을 잘 해주셨는데요. 사실은 법원 행정처장님께서 우려하시는 것은 오늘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지혜롭게 다 돌파를 해내셨고 그걸 법원 행정처장님도 마음속으로는 깊이 공감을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예를 들면 제9조에 이 전담재판부를 두지만 또 그것에 대해서 이미 계속된 재판에 대해서는 해당 재판부가 전담재판부로 이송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겁니다. 강제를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계속되는 기소가 있을 수 있죠. 그럴 때는 전담재판부로 보내도 하던 그것이 배당의 무작위성을 침해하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어떻게 뜯어봐도 위헌성은 조금도 발견이 안 되는 거죠. 오히려 그런 이미 사법부 독립의 울타리 안에서 만행을 저질른 사법부에 파괴된 신뢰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법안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어서 계속 축조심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8조 전담재판부의 설치 및 구성부터 제13조 전담재판부의 의사표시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네, 다음 제14조 재판의 중계 및 녹음, 녹화, 촬영부터 제21조 비밀 누설의 금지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다음 제22조 구속기간과 갱신부터 제24조 제보자 등의 보호 등까지 및 부칙에 대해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네, 그러면 이상으로 축조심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의결할 순서입니다만 국회법 제58조 제5항, 제58조 제6항 및 제79조 2 제3항에 따라 축조심사, 공청회, 청문회 및 비용 추계서 생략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의결할 법안들 중 제정법률안에 대해 공청회, 청문회 및 비용 추계서 제출을 생략하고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 축조심사 및 비용 추계서 제출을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그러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clears throat> 먼저 그러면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 법안 의사일정 제59항의 법률안은 본회의에 부의하지 아니하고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내용과 지금까지 토론 과정에서 위원님들께서 심사하신 내용을 반영하여 의사일정 제60항 12.3 윤석열 비상계엄 등에 대한 전담재판부 설치 및 제보자 보호 등에 관한 특별법안 대안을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61항부터 제65항까지 및 제67항부터 제81항까지의 법률안은 각각 본회의에 부의하지 아니하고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내용과 지금까지 위원님들께서 심사하신 내용을 반영하여 의사일정 제66항 및 제82항 이상 두 건의 대안을 하나로 통합 조정한 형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우리 위원회의 대안으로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84항의 법률안은 본회의에 부의하지 아니하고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내용과 지금까지 토론 과정에서 위원님들께서 심사하신 내용을 반영하여 의사일정 제85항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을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clears throat> 네, 회의를 마치기 전에 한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지금 <clears throat> 매우 날씨가 차갑습니다만 시민들께서는 1년이 지났지만 그때는 공포의 마음으로 미래가 어두캄캄했다면 지금은 국민들께서 내란 극복이 또 사법정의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12.3 내란 발발 1년이 지났지만 아직 단 한 명도 제대로 처벌받지 못한 이 사태에 대해서는 송구함과 심각한 유감의 뜻을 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내란에 동조하거나 가담한 자들은 여전히 곳곳에 숨어 있으며 지금도 내란 청산을 방해하면서 진실 규명을 지연시키려고 온갖 수작을 부리고 있습니다. 지금 진실을 명명백백 밝히고 그 뿌리를 뽑아내지 않는다면 아마 수십 년이 지나도 거짓을 들먹이며 자신들의 죄를 감추려 할 것입니다. 우리는 현대사를 통해 여러 차례 확인했습니다. 5.18 광주 민주화운동, 제주 4.3 여순 사건 등 수많은 국가폭력 사건들이 진실을 밝히는데 많은 희생과 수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왜곡과 은폐, 정치적 악용이 끊임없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내란 세력은 북한을 도발해 전쟁을 일으키려 했고 민의의 전당인 이곳 국회에 군인을 투입해 침탈하려 했으며 국회의원들과 선관위 직원들을 고문하고 살해하려는 무참한 계획까지 세웠던 것입니다. 이러한 계획들은 이미 수년 전부터 치밀하게 준비된 것이라 할 것입니다. 2016년 박근혜 정권 당시 제가 군 내부에 계엄령 준비 정황을 최초 폭로했을 때 허위 사실이라 부인했지만 결국 기무사 계엄 문건으로 드러났고 진실은 영원히 감춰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2024년 윤석열 정권의 계엄 대비 움직임을 경고했을 때도 음모론이라고 몰렸습니다. 그러나 불과 석 달 뒤 그들은 실제 12.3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지금 뿌리 뽑지 않으면 언제 또다시 계엄을 일으킬지 알 수가 없습니다. 12.3 내란을 지켜본 국민은 내란 청산을 명령했습니다. 국민은 이미 헌정질서의 회복을 요구했습니다. 그렇다면 국회는 국민의 명령에 따라 받들고 헌신하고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법제사법위원회는 내란 세력의 완전한 청산을 위해 2차 종합 내란특별법 제정, 전담재판부의 설치, 법 왜곡죄, 형법 개정, 사법개혁법 개정 등 관련 법안을 신속히 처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주주의는 결코 스스로 지켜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침묵하면 내란 세력은 다시 준동할 것입니다. 국민과 함께 끝까지 싸워내서 헌정 질서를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내란 세력 척결, 민주헌정 수호, 이것이 국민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의결한 안건의 자구 정리 등에 관한 사항은 위원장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관장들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수고해 주셨습니다. 보좌진 수석 전문위원을 비롯한 위원회 직원과 경위 속기사 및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